자, 티샷 세 개. 하나. 어, 이거 튀었다. 서, 서, 서. 아, 튀어, 튀어. 두 번째 샷. 그렇지. 잘 왔는데 떨어져서. 그렇지. 이렇게 소프트 랜딩이 돼야지. 나이스. 하나 왔고, 하나. 이것도 튀지 마라. 아, 튀었다. 아, 튀었어. 아이고. 아, 너무 튀었다. 너무. 하나, 둘, 세 개. 핀은 저기 있고. 브레이크 봐야 돼. 얘를 어. 직선으로 하면 확 튄다. 브레이크 보고 그냥 그쪽으로 태워. 이거 못 안 들어가. 그러니까 태우란 말이야. 그렇지. 그렇게 해야 저렇게 가깝게 붙어. 어. 이것도 브레이크로 봐, 얘라. 직선으로 가면 옆으로 확 튀어. 그렇지. 그렇게 그 브레이크를 보면 안 들어가도 저렇게 가깝게 간다고. 안 그러면 쫙 흘러. 그럼 큰일 나. 자, 세 개 다 파퍼팅. 세 개 다 들어가는가 보자. 안 들어갔고, 들어갔고, 안 들어갔고. 브레이크를 봐야 된다고. 브레이크 안 봤, 브레이크 안 본 것 같은데? 어? 보기, 보기.